어, 마지막에 잘했어요.
나카자와 타쿠야 씨가 받은 등수는 스물여덟 개입니다.
노래 잘하네. 잘하네. 시원시원하시다. 오.
저 사치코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マジで超かっこよかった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合ってます。 <laughs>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まあ一つにかいめのセリフとかは韓国語で書いてちょっと歌ったらもっと点数が上がるんじゃないかと僕は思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감사합니다。
お疲れ様でした。 이거 긴장만 안 했으면 더 잘했을 텐데.
아니, 만점 가능성이 있었어요.
点数は悔しいですけど、でもあの場所で歌えたっていうなんか達成感というか、やりきった感じはありますね。はい、すごい気持ちよかったです。
자, 중간 짚어드립니다.
알았어. 아, 그 누나 그러면은 잠깐 한, 한 십 초 인사 한 번만 해줄 수 있어?
현재 방출 후보 세 명.
그래.
응. 인사 한 번만 해줘. 지금 연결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지금 어, 영, 어, 영일군과 지금 통화 중인 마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원래는 오늘 게스트로 와주시기로 하셨는데 일본 스케줄로 부득이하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아시다시피 일한가왕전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일본에 와서 지금 막 녹화가 끝나는 바람에 어, 원래 게스트도 참여를 하기로 했었고 아니면 전화 통화도 편하게 하기로 했었는데 이제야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뭐 나중에 여유 되실 때 언제 한번 꼭 다시 한번 인사 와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현역가왕 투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우리 지영일 군의 어, 지영일 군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말이 필요 없는 트롯 광인입니다. 이번 대회 현역들이 가장 견제하는 대상으로 또 신승태 씨를 꼽았다고 합니다.
그 밴드를 하셨는데요.
음.
진짜 이희문이라는 사람하고 했는데.
어, 이희문 씨 알아요.
이희문 씨랑 같이 밴드를 하셨었어요.
그... 잠시만요. 그냥 가실 거예요? 요것도 재밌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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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